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재 한 차량에 타고 있고요. 이 차량은 BYD 모델입니다. BYD는 현재 아토3, 실, 시라이언까지 총 3가지 모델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히 새로운 모델인데요. 밖에 나가서 좀 살펴볼까요? 도어부터 뭔가 좀 다르죠. 바로 이 차량은 요번에 새로 나오게 될 BYD의 돌핀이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가장 저렴한 아토3보다 저렴한 차량이고요. 사이즈는 4290mm 정도를 가지고 있는 셀토스와 비슷한 크기로서 국내 경쟁 차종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마도 현대자동차의 캐스퍼 EV가 되겠습니다. 이 차량도 BYD 모델이기 때문에 전기 powertrain을 가지고 있고요. 디자인이 약간 굉장히 대중적이죠. 약간 일본 차량의 느낌도 생각이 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작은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해치백 형태를 가지고 있는 소형 전기차입니다. 4300mm라는 셀토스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전고는 보시다시피 정말 낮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이렇게 Build Your Dreams라는 BYD의 슬로건이 바탕이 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 디자인도 특별하죠. 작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돌핀은 국내 이 환경부 인증을 거쳤고 이제 국내 출시가 완전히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돌핀이란 모델은 총 두 가지의 트림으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기본 트림과 액티브 트림, 총 두 가지 트림으로 나오고요. 이 모델은 가장 저렴한 기본 트림으로 구성이 되고, 이 차량의 가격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2,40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전기차이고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가격은 2,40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보조금까지 적용하게 되면은 거의 1,000만 원 후반이라는 가격대로 구입할 수 있는 차량으로 되겠고요. BYD의 가장 먼저 나온 아토3보다 저렴하죠. 어쩌면 현대자동차의 캐스퍼보다 더 저렴하게 적용이 될 수도 있는 모델일 것 같습니다. 캐스퍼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거의 SUV에 해당하는 사이즈로서 오히려 캐스퍼보다는 더 가성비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운전석에 앉아볼까요? 운전석에 앉기 전에 차량의 디자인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해치백 형태를 가지고 있고 헤드램프가 완전히 앞쪽으로 쏠려 있죠. 귀여운 스타일의 약간은 멋있지는 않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완전히 내려 깎는 듯한 공기역학적인 느낌을 굉장하게 신경 쓴 듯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그릴 쪽 부분에 패턴과 함께 BYD 마크가 그려져 있습니다. 현재 썬팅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이고요. 하단 부분은 이런 식으로 아토3와 비슷하게 깔끔한 도심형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두 가지 트림마다 다르긴 한데, 기본형 모델은 300km, 그리고 액티브 트림은 350km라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주유구는 오른쪽 전면부에 위치해 있죠. 고속 충전까지 지원이 되고요. 20%에서 80%까지 총 20분에서 30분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작은 형태의 블랙 색상의 사이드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A 필러에 추가 A 필러까지, 또 공간까지, 사각지대를 방지할 수 있는 공간까지 보이십니다. 창문도 정말 작죠? 해치백 형태를 가지고 있는 SUV 스타일입니다. 요런데도 전면부 그릴에서 봤던 패턴들이 보이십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밖에서 돌출이 되어 있는 손잡이로 보여지고요. 타이어 휠은 어디 보자, 자세히 보시면은 16인치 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약간 별 모양태로 되어 있고요. 캐릭터 라인도 깔끔하게 공기 역학을 신경 쓴 디자인이라고 하네요. 안쪽 부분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랑은 똑같이 하단 부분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BYD의 돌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리어 램프 디자인이 약간 특별하죠. 전면부랑 좀 통일감을 형성시켜 놓은 것 같고요. 심지어 뒤에 와이퍼도 있고 현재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샤크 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디자인이 좀 특별하네요. 자, 이런 느낌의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요. 실내에 들어가 볼까요? 여기도 열어서 아까 처음에 봤던 실내 공간이고 도어 트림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이런 재질들은 굉장히 저렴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참 차를 여는 방식이 좀 특별하죠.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무광 색상의 여기 윈도우 버튼과 함께 수납 공간과 하단 부분에도 수납 공간이 존재합니다. 이런 재질도 정말 저렴하게 되어 있고 그래도 여기는 푹신한 형태로 되어 있네요. 실내 시트 공간입니다. 시트는 BYD의 전형적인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차량의 가격에 비해서는 시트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 BYD 매트까지 깔려 있죠. 전동 차량 조절 장치와 요추는 없네요. 요건 좀 아쉽습니다. 탑승을 하게 되면 날이 정말 춥습니다. BYD의 전형적인 핸들이 보여지고요. 일단 시동을 좀 걸어볼까요? 시동 버튼은 이쪽에 좀 상단 부분에 위치해 있고요. 디스플레이도 정말 귀엽게 구성이 되어 있죠. 디지털 계기판과 함께 대략 10인치 정도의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봤던 아토3나 실이나 시라이언 모델에 비해서는 확실히 정말 저렴한 게 들어갔죠. 이런 UI도 싼 맛이 좀 느껴집니다. 차키는 뭐 똑같죠. BYD의 차키와 함께 여기에 수납 공간이 보이십니다. 요게 무선 충전이 지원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무선 충전기 로고가 그려져 있진 않고요. 요런 재질은 스웨이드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 좀 눌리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수납 공간과 함께 약간의 공조 장치들, 버튼들과 비상 깜빡이, 또 스노우 모드, 차량의 모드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볼륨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어 방식이 여기 있다는 게 좀 특별하죠. 이렇게 toggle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파킹은 사이드에 위치해 있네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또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공간 보시면은 C타입 충전기와 요거는 SD카드 칩 같죠? USB와 함께 시거잭까지 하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타입은 하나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깊숙한 수납 공간이 그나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정말 작은 사이즈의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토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과 미끄럼 방지를 끄는 버튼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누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핸드폰이 보이죠? 여기에 약간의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가 좀 생각보다 깊숙해서 이렇게 핸드폰 놓을 수 있는 딱 사이즈가 되고 있고요. 핸드폰을 놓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고요. 제 핸드폰이 아이폰 15 맥스인데 가장 큰 맥스인데 딱 들어가는 거 보면은 웬만한 핸드폰들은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센터 콘솔의 수납 공간을 이게 어떻게 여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는데 이게 여는 방식이 없는 것 같죠? 왜냐면은 이 하단 부분에 공간이 있습니다. 그쵸? 여기 공간이 센터 콘솔을 좀 대체하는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여기는 단순히 팔걸이 용도로만 사용이 되네요. 제가 이전에 BYD의 실이라는 세단 모델을 탔을 때 센터 콘솔에 플라스틱 소재의 이 짜각짜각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 돌핀 차량은 그런 소리는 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저렴한 차량인데 뭐 그런 결함은 없는 것 같고요. 뭐 차를 오래 타봐야 알겠죠. 아까 봤듯이 정말 귀여운 사이즈의 계기판과 함께 현재 배터리 53%가 남아서 162km를 달릴 수 있다고 뜨고요. 1kWh의 파워와 함께 또 평균 에너지 전기 소모 효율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19.7km 리터라는 소리겠죠. 노멀 모드와 현재 단수와 함께 차량의 실외 온도와 뭐 여러 가지 다 뜨고 있죠. 현재 안전벨트까지 안 하고 있다는 표시까지 뜨고 있습니다. 공조장치입니다. 여기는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현재 히터가 들어와 있는데 정말 따뜻하게 나옵니다. 여기 하나와 또 이렇게 전면부에 두 개, 저기까지 하나, 그리고 보조석 공간과 함께 2열 공간, 후석 공간의 모습이 보이십니다. 이 차량이 그래도 전기 해치백 형태를 가지고 있는 SUV 수준이기 때문에 셀토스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현재 제가 178cm라는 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꽤나 괜찮아 보이죠. 1열 공간의 헤드룸은 정말 넉넉하고요. 심지어 여기 보여지시죠? 썬루프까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썬루프를 여기 위에 있는 방식으로 터치식입니다. 한번 누르면은 열리게 되고요. 자그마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고요. 이렇게 하면은 머리 공간이 더 남게 되죠. 2열 공간의 편의성을 좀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차량의 핸들이고요. 핸들은 이렇게 무광식의 버튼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 자세히 보시면은 그래도 차량의 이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이 적용이 되고요. 미디어 시스템과 함께 여러가지 버튼들과 함께 가운데 제가 비춰지는 거울식의 BYD 로고가 그려져 있고,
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무슨 말씀?
무슨 음성을 킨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핸들은 동그랗고요. 요런데 손 넣을 수 있는 부분과 함께 핸들 그립감은 차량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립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지를 놓을 수도 있고요. 일단 다리 공간, 일렬 공간에 현재 맞춰놨고요. 딱 제 포지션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크기 보여지시죠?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현재 썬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햇살이 정말 뜨거운데요. 정말 작은 사이즈의 사이드 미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 지금 현재 보시면은 다 오토, 한 번 누르면 올라가는, 한 번 내리면은 한 번에 내려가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고급적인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가장 저렴한 엔트리 트림의 차량에도 불구하고 몇몇 가지 고급적인 옵션들, 심지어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죠. 가격이 2,400만 원부터 시작하지만 여러 가지 옵션들까지 포함이 된 거 보면은 대략 2천만 원 후반대라는 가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요게 이제 보조금까지 적용하게 되면은 거의 1,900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다니까 굉장한 가격 메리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지금 보고 있는데 차량의 공기압도 현재 보여지고요. 요게 지금 3D around view가 들어갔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현재 3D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아예 없는 것 같죠? 카메라 표시도 여기 있다. 와, 차량이 기본 트림에도 탑재가 됩니다. 요게 이제 완전히 3D로 이렇게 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단 부분에 뭐가 있는지까지 보여지고요. 뒤에 부분과 함께, 아니네, 있네. 와, 이거 그래도 확실히 중국의 가장 유명한 전기차 회사답게 요런 안전성, 편의적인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어느 각도에서든 볼 수 있는 차량들의 기능입니다. 옆에도 볼 수 있고 뒤에도 볼 수 있고 앞에도 볼 수 있고 심지어 하단 부분의 공간까지 볼 수 있는 차량의 3D around view 같습니다. 그래도 아토3나 실, 시라이언 차량들에 비해서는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은 불편할 수 있긴 하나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다는 차량의 장치들이죠. 핸들 열선과 함께 성에 제거 등등 다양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BYD의 이 내비게이션 공간하면 이 회전이 되는 게 유명한데 이 모델은 또 없는 것 같죠. 분할 앱 이런 거밖에 없고 회전에 대한 표시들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또 나중에도 자세히 살펴봐서 추가적인 정보들을 다음 영상에서 제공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쨌든 계속 이어서 차량을 살펴보자면은 이 차량은 앞서 언급했다시피 1회 충전 시 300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겠고요. 가장 저렴한 트림이고 배터리는 대략 50kW 정도의 작은 사이즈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돌핀의 가장 상위 트림은 60kWh 정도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 2,900만원 정도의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 풀옵션까지 하면은 3천 초반이라는 가격대로 형성이 될 수 있긴 하나 보조금이 적용이 되면은 2천만원 초반으로 끊을 수 있겠네요. 확실한 가격 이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죠. 자, 그리고 시동을 잠깐 끄고 이어서 2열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놓고, 아이고, 여는 방식은 독특합니다. 돌출이 되어 있어서 살짝은 불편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차량의 사이즈가 전고가 작기 때문에 또 내리기도 편리하고요. 위에는 아까 봤듯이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여는 방식 동일하고요. 이 도어 트림도 동일하죠. 수납 공간이 좀 더 넓어졌고요. 하단 부분에도 수납 공간이 존재하고 2열 공간의 시트 공간감입니다. 한번 보시겠고요. 1열 시트를 지금 현재 제가 제 시트에 맞춰놨고 다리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이 차량이 셀토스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정도의 다리 공간이면은 장시간 운전에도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서 보니까 알았는데 차량의 시트가 버킷 시트입니다. 이 허리를 잘 잡아주는 시트였네요. 그래도 가장 저렴한 차량인데도 이런 시트까지 편의성까지 가져간 거 보면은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모델이고요. 그러나 지금 현재 제 모습을 보여드리면 알 수 있다시피 머리 공간이 살짝은 부족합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살짝 연장이 된 게 보이시죠? 연장을 최대한 해놓긴 했는데도 제가 좀 앞으로 가면은 머리가 완전히 닿고요. 뒤로 기대야만 살짝 공간이 뜨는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전고가 낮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머리 공간에 대한 2열 공간, 후석 공간에 대한 편의성은 확실히 안 좋은 것 같고요. 여기 제 옷을 제가 놔둬서 그렇지 시트들은 1열 공간과 동일합니다. 제 덩치가 앞서 말했다시피 178cm 정도 되는데 성인 남성 3명 정도는 조금 무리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앉으려면 앉을 수 있고 한 4인승 정도로 봐야겠네요. 이 전폭도 확실하게 작은 차량 같습니다. 그래도 현대자동차의 캐스퍼 EV보다는 크긴 하기 때문에 같은 가격에 더 큰 사이즈의 돌핀이 매력적인 것 같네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여는 방식이 여기 있겠네요. 아, 수동이구나. 아, 확실히 저렴한 트림이기 때문에 수동으로 좀 해놨네요. 커버까지 보여주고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정말 아담하죠. 해치백 형태라서 뒤에 공간이 좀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요 정도면은 뭐 작은 캐리어 2개 정도밖에 넣는 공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충전기가 보이시죠? 돼지코까지 존재합니다. 차량에 이게 V2L 기능이라고 해서 차량의 전기를 뺄 수 있는 시스템들이죠. 돼지코 2개로 돼지코 두 개를 활용해서 차량에 있는 전기를 연결해서 다른 전자기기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방식들로 보여지고, 전기 충전하는, 이게 이 박스구나. 그리고 여기에 사이드에 또 수납 공간이 약간이 존재하고요. 여기를 열었을 때, 와, 이렇게 보니까 또 넓네요. 오히려 위에 공간보다 밑에 공간이 더 넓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오히려 커버를 빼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라이트 들어오고요. 이 커버도 뺄 수 있죠. 옵션이기 때문에. 차량의 홀딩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으로 닫아야 됩니다. 가볍네요. 문을 열어서, 아, 추워라. 홀딩이 여기 있죠. 여기 레버가 있으니까 제 옷을 좀 밀어두고, 아이고, 레버를 통해서 자, 홀딩이 진행이 됐고요. 아쉽게도 180도는 아닙니다. 그래도 이 정도 각도면은 허리 베김은 괜찮을 것 같긴 하나 차량이 워낙 보이시죠? 여기가 끝입니다. 짧기 때문에 제가 눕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제가 누우려면은 이 1열까지 앞으로 좀 당겨야겠네요. 6대4 분할 방식이네요. 그래도 차박까지는 뭐 어떻게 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캐스퍼 EV로도 차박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오히려 더 넓기 때문에 더 좋죠. 프렁크도 존재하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에 여는 방식이 있겠죠. 1열 공간에. 여기 수납 공간이 있었네. 약간이네요. 그리고 수동으로 핸들 조절하는 방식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모르지만 왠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아, 이게 설마 두 번 하는 건가? 아, 그러네. 아, 이거 수동이네요. 이거. 아, 없네. 역시 없을 줄 알았습니다. 엔진룸, 전기 배터리가 보여지고요. 모터죠, 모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보이시네요. 역시 없었습니다. NFC도 있네요. 아우, 추워. 자, 이렇게 차량의 외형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들에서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제가 다음 영상에는 이어서 주행에 대한 영상들을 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YD 돌핀이었고요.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길 위를 달려요. 느린 바퀴 소리, 헤드라이트 아래 그림자 춤추고 유리창 너머.